겉으로 보기엔 멀쩡한 타일 외벽. 그런데 왜 보강이 필요했을까요? 그리고 타일을 떼지 않고도 보수가 가능했을까요? 이번 현장은 건물 외벽 전체가 장식 타일로 마감된 건물이었습니다. 시공 전 사진을 보니 눈에 띄는 큰 손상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특정 지점에서 아주 미세한 균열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장식 타일 외벽은 겉모습은 괜찮아 보여도 실제 문제는 타일 표면이 아니라 그 안쪽 구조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타일에 한번 균열이 시작되면 그 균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넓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 줄눈을 따라 혹은 타일 모서리에서 시작된 균열이 비, 습기, 온도 변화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서 점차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서는 단순히 보기 좋게 고치는 공사, 눈에 보이는 부분만 손보는 시공이 아니라 균열의 진행 속도를 최대한 늦추는 데 초점을 맞춘 공법을 선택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미 균열이 시작된 타일 구조에서 줄눈만 보수하는 방식은 근본적인 균열 진행을 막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는 타일 구조에 특화된 월터가드 시트 함침 공법을 단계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시공은 크게 두 단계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일 차 보강입니다. 균열이 시작된 지점과 그 주변을 중심으로 스트립 형태의 보강 시트를 집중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이 단계의 목적은 균열이 주변으로 더 퍼져나가지 않도록 확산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균열은 보통 한 점에서 시작해서 선으로 면으로 번지기 때문에 시작점을 먼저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 차 보강입니다. 일 차 보강이 끝난 뒤 장식 타일 전체 전면에 시트를 연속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이 전면 시트는 단순히 타일을 덮는 개념이 아니라 함침 과정을 통해 타일과 기존 마감층을 하나의 구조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타일 하나하나의 개별 움직임이 줄어들고 외부 충격이나 습기, 온도 변화로 인한 스트레스가 분산되도록 설계됩니다. 즉, 균열이 특정 타일에 집중되지 않도록 구조 자체를 바꾸는 방식인 겁니다. 시공이 끝난 후 외벽을 보면 겉모습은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과도한 광택도 없고 색상 변화도 최소화해서 기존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균열이 생기면 타일, 줄눈, 타일 뒤쪽으로 하자가 진행되는 구조였다면 지금은 시트 함침 구조가 그 흐름을 완화해주면서 균열이 진행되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시공 후 드론 영상을 보시면 문제가 시작됐던 구간에서도 표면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법은 이미 깨진 타일을 새 것처럼 만드는 방법은 아닙니다. 대신 균열로 인한 건물의 노후화를 최대한 늦추는 공법입니다. 타일을 떼어내지 않고 외관을 유지하면서 건물의 구조적인 수명을 늘리는 선택. 외벽 장식 타일에는 그에 맞는 공법이 필요합니다. 겉만 보는 방수가 아니라 구조를 보는 방수. 이것이 바로 월터가드 시트 함침 공법입니다.